아직 자기가 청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네, 여름은 청춘의 계절인데요. 지금 여름이 다 지나가고 있다는 거. 귀뚜라미 이미 울었다. 가을바람 벌써 불었다. 조복도 멀리 떠나고 중복도 멀어져 갔다. 귀뚜라미 이미 울었다. 가을바람 벌써 불었다. 여름은 멀리 떠났다. 가을바람 벌써 불었다. 귀뚜라미 이미 울었다. 여름은 청춘의 계절이고 가을은 결실을 거둬들이는 계절이잖아요. 오늘은 입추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말복이 있죠. 여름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청춘들은 이 여름에 해야 될 일을 덥다, 더워 죽겠다, 짜증나 죽겠다 하고 미루었던 일들을 지금 빨리 시작해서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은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인디안 서머가 한 번 더 있어요. 그때의 여름을 확실하게 한 번 더 즐기시고 여름에 청춘다운 청춘을 한 번 더 누리실 기회가 있으니까 오늘부터라도 벌떡 일어나라 청춘. 팔월 삼일 오후 여섯 시 즈음에 귀뚜라미가 매미 몰래 살짝 울었고요. 지금 새벽이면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매미 몰래 귀뚜라미가 노래하더라고요. 이미 가을은 시작됐습니다. 가을은 시작되었지만 아직 뜨거운 열정이 남아있으니 이 여름을 확실하게 더욱더 알차게 즐기시고 인디언 서머까지 남아있다는 거. 귀뚜라미 벌써 울었다. 가을바람 이미 불었다. 입추가 바로 오늘 여름이 울고 가던 날 한밤중에 홀로 걸었어. 여름이 떠날 채비해 나도 그만 울고 말았어. 눈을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며 눈물을 감추려 했는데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며 눈물을 감추려 했는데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직 여름이다. 귀뚜라미는 울었고 가을 바람은 불었습니다. 어쨌든 인디언 서머도 남아있습니다. 청춘을 응원합니다.